네, 오늘 새벽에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시편 51편 10절입니다. 한 절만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아멘. 네, 사람이 아무리 도덕적으로 살려고 해도 안 되는 것은 한계를 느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아, 안 되는구나. 이게. 내가 아무리 착하게 살고 아무리 깨끗하게 살려고 해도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우리가 왜 작심삼일이라는 얘기가 있지요. 작심삼일. 아, 내가 이제 앞으로는 다시 내가 진짜 사랑하면서 살아야지. 내가 용서하면서 살아야지. 내가 이제는 화내지 않고 살아야지. 이젠 내가 남한테 이렇게 잔소리하지 않고 살아야지. 그냥 그렇게 생각하다가도 3일도 못 갑니다. 그냥 또 다시 상황에 직면하면은 또 다시 우리는 화를 내고 또 다시 옛날의 그 모습대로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지요. 이게 왜냐하면은요, 안 하고 싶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안 돼서 못하는 겁니다. 그렇죠? 안 되는 겁니다. 안 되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죄를 안 짓고 살려고 해도 부지부식간에 나도 모르게 죄를 짓는 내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절망 속에 빠지게 됩니다. 나란 사람은 도대체 하나님 앞에서 진짜 참 하나님의 말씀처럼 나는 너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처럼, 야, 나는 참 하나님 앞에 지렁이만도 못하구나. 참 나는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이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 참 내 자신을 생각해 보면 참 절망스럽습니다. 사실은. 어떤 때는 내가 내 자신이 너무 싫을 때가 있어서 그런 내 모습이 너무 싫어서 참 내 자신을 참 돌아보고 싶지가 않을 때도 참 있습니다. 내 자신의 그런 모습들을 참 피하고 싶습니다. 생각하기도 싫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습들이요, 나만의 모습이 아니에요. 사람으로 태어난 모든 사람들은요, 오히려 다 똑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내가 나의 그러한 부족한 모습, 나의 그런 안 되는 모습들 때문에 탄식하는 것이 오히려 하나님 앞에 정직한 모습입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나는 옆에 있는 사람보다도 더 낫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들, 그래서 나는 깨끗하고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생각을 한다면 오히려 그런 모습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교만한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보실 때는요, 하나님은 네가 누구보다 나아 이렇게 보시는 게 아니에요. 내 자신 한 사람을 보고 하나님의 기준에 내 자신이 합당한지를 보시는 거지, 하나님은 누구와 누구를 비교해서 보시는 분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다 똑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윗이 자기는 진짜 그 누구보다도 하나님을 사랑한 줄 알았어요. 그 누구보다도 자기 자신을 깨끗한 줄 알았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어릴 때부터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기뻐했고 즐거워하면서 살았습니다. 하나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고 왕이 되고 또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늘 기도하면서 살았어요. 자신은 하나님 앞에 떳떳할 줄 알았고 하나님 앞에 책 잡힐 일이 없는 사람처럼 살았습니다. 그런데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자기의 숨겨진 죄를 지적을 받고 보니까요, 다윗이 깨닫는 게 뭐냐면 안 되는구나를 깨달았습니다. 안 되는구나. 이건 안 되는 거구나. 사람으로 태어난 이상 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안 짓고 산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구나. 이걸 깨닫습니다. 이걸 깨닫는 순간 다윗이 무슨 기도를 하냐면요, 하나님 앞에 진짜로 간절하게 기도를, 무슨 기도를 하냐면, 내 죄가 좀 먼저 내가 지은 죄는 씻김 받기를 원하고 사함 받기를 원하는데 그 사함을 받아도 또다시 죄를 짓는 내 모습을 또다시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안 짓고 살았으면 좋겠는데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게 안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이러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죄 안 짓고 좀 살게 해주십시오.
그것이 뭐냐? 그런 간절한 그 피를 토하는 듯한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내용이 뭐냐? 아, 안 되겠구나. 하나님, 내가 근본적으로 본질적으로 거듭나지 못한다면 안 되는 거구나. 내가 새로워지지 않으면 안 되는 거구나. 이거를 깨닫게 됩니다. 나라는 존재는요, 하나님의 은혜로 완전히 거듭나지 않으면 이건 안 되는 일이구나. 그래서 우리는 누구와 누구를 판단하고 정죄할 수가 없는 겁니다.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그 말씀이잖아요. 너는 네 형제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네 눈 안에 있는 들보는 못 보느냐. 오히려 네 형제의 그 부족한 부분들은요, 티끌이라는 거예요. 너는 네 안에 들보 같은 죄가 있다는 거예요. 들보 같은 죄가 있다는 거예요. 누가 누구를 판단하냐는 거예요. 판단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하는 얘기가 이런 고백입니다. 하나님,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옵소서. 내 안에 정직한 영혼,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여 달라는 거예요. 창조는 뭡니까? 내가 조금 개선되는 것, 조금 더 나아지는 겁니까? 아닙니다. 창조는 없던 것이 생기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뭡니까? 여기서 무엇을 창조해달라고 그래요? 정한 마음을 창조해달라고 그럽니다. 죄로 오염되지 않은 내적인 내 영혼, 내 마음을 창조해달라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성령으로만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거듭남으로. 그리고 또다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정직한 영이 뭡니까? 견고하고 흔들리지 않는 그런 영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정직한. 그렇다면 이러한 것은 곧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가 거듭난 내 영이 이제는 변함없이 지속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새롭게 창조하신 내 마음, 변덕처럼 오늘은 이랬다가 내가 기분 좋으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올바르게 살다가 내가 기분 나쁘면 내가 그냥 내 자신 이렇게 절망스러우면 그 마음이 변해서 하나님 앞에서 또 죄를 짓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기보다 하나님이 거추장스럽고 내 멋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사람은 일관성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일관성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것은, 이런 모습은 내 의지 갖고 되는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있어야만이 내가 이와 같이 내 안에 정직한 영이 새롭게 창조될 수 있는 거고, 내 그런 마음이, 정한 마음이 유지될 수 있다는 겁니다. 늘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는 마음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야 우리가 새롭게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성령으로 거듭나지 못한다면 우리는 늘 죄의 삶을 더 좋아하는 거예요. 내가 악인의 궁전에서 사는 것보다 하나님의 성전의 문지기로 사는 것이, 하루를 살아도 그렇게 사는 것이 좋다는 거예요. 거듭나면 하나님이 즐거워지는 겁니다. 거듭나면 믿음의 삶을 살면서 당하는 고난이 믿음 없이 하나님 없이 편안하게 사는 것보다 더 귀하고 더 그런 삶을 사모하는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거듭남이 시작되는, 거듭남이 참 중요하다는 거예요. 죄를 미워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내가 누려왔던 모든 이 육신의 쾌락, 죄의 낙을 이제는 그게 싫어지는 거예요. 하루를 살아도 거룩하게, 하루를 살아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그렇게 살아야 되지 않겠냐 하는 겁니다. 다윗은 오늘 이 새벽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만약에 이렇게 된다면요, 우리는 마음의 힘을 얻고 삶이 힘들지가 않습니다. 결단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와 같이 거듭나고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게 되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루하루가 내 삶의 환경과는 상관없이 내 안에서 흘러나오는 그 영원한 생명수가 날마다 솟아나서 우리는 날마다 기쁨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아무리 정직하게 살고 깨끗하게 살고 싶어도 우리는 죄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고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으니 하나님 아버지, 나는 죄인과 죄 가운데서 잉태되어 죄 가운데 태어나서 죄 가운데 살고 있는 저희들이었습니다. 아무리 올바로 살려고 해도 저희들은 어떻게 살아야 올바르게 사는 것인지, 어떻게 해야 우리가 그 올바르게 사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인지를 아버지 알 수도 없고 지킬 수도 없는 저희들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오직 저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 속에 정한 마음이 창조되을 때에, 거듭날 때에 우리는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살게 될 줄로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심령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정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옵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